모았다.
가만히 있어줘.
스증솔. 아, 저 역겨운 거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솔직히 역겨워요. 역겨운 걸 역겹다 그렇지 그럼 뭐라 그래?
꺼볼까? 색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알솔이랑 놀까? <laughs> 응, 안 맞을 거야.
모래로도 보이지 않지.
자, 지금 딱 피해주고 가.
가만히 있어줘.
어? 이 녀석이 미쳤나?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앞에서 내 드론을 훔쳐먹어? 내 주사기를?
이 색으로 하자.
아니, 리오가 문제다. 리오 이거 궁 없으면 못 이길걸요? 치감은 있다, 다행히도. 이거 제가 치감을 왜 들었냐면 리오 치드 때문에 치감 든 건데 잘 든 듯.
잠깐만.
어? 벽공 되면은 할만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거까지 맞으면 진짜 할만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들어올 줄 알았어?
다시 돌보고 이쪽이야.
잘가. 막타 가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 오케이, 먼저 피했죠? 컷.
색을 바꿔볼까?
잘 가지고. 어, 위험했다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바로 위에서 배달
조금만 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와! <laughs> 오오오오오!
이 색으로 하자.
이건 아니죠. 셰크. 누구임? 이 녀석?
잠깐만.
아, 그 재키 아니야. 어, 안 맞았네. 잭님, 아까 뭐 맛있는 거 먹으시던데? 우와!
볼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실수. 근데 잡은 듯. 컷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와, 진짜 보이잖아.
지금 상대 3명 중에서 레온이 제일 세네요.
화방은 보겠지.
야, 현우야, 절로 가, 절로.
색을 바꿔볼까?
자꾸 나한테 오려고 그래. 저기 가서 얀이나 레온 한 명만 잡아봐. 그럼 너의 역할은 완수한 거야.
임시
곧 위험해지겠어.
<laughs> 오케이. 야, 이러면은 레온이 여기 혼자 있겠네. 지금? 가보죠. 슬슬 갈 때 됐다.
이럴 수가.
생존자가
가지야. 아, 근데 아쉬운데?
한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만 공격해줘.
시간 되나 내가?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제가 더 많긴 해요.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터뜨려 죽이는 건 안 되겠네.
노란색! 색을 바꿔볼까? 잘 안 보여.
나가시고. 아, 현우 이 녀석 더 넘네.
더 실컷 깔아봐라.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볼까?
이게 맞아?
볼까?
근데 시간 많아서 천천히 하자.
이 색으로 하자.
그렇지.
이 색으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까 씹힌 게, 아, 레온이 실수한 게 아니라 굴절로 씹은 거였어? 이게 맞아? 역시 굴절 GOAT. 원래 25초였거든요? 35초 됐는데 오히려 좋아. 제키는 나가자 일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얘들아. 아니 왜 이래!
줄게.
후! 미친 무빙.
이 색으로 하자.
근딜 향후의 놈들 그냥 정신 나갔어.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보이잖아.
그래봤자 달라지는 건 없는데 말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봤자 이 운석의 주인이 나라는 건 바뀌지 않는데 말이지. 제발요. 쇠. 아! 이건 진짜 억까.
날 도와줘.
잠깐만. 야, 빠질 거면은 그냥 빠지지.
너무 힘들어. 버스가 있으면 좋겠다.
여기 내가 죽었던 장소 아니야? 갑자기 사망 회귀한 느낌이 드는데? <laughs> 가지 말아야겠다.
넘어지면 안 되는데.
진짜 나 미치겠다. 첫운석 가지 말아야겠다.
가만히 있어줘. 말아줘.
안녕하세요. 무빙. 오.
볼까? 파란색 말이 안 돼.
뭐야.
이 색으로 하자.
큰일났다, 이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신 발언합니다. 이터널리턴 부시 너무 많은 것 같아. 좀 제초 작업 좀 하면 안 되나. <laughs> 그래서 맨날 현우 매그 뭐 나타폰 숨어있는 거 맨날 체크해야 되고 귀찮아. 하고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키
조심해도 난 몰라.
줘주고.
뭐했다?
오나? 피가 많이 빼긴 했는데.
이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이러면 살았다. 안녕히 계세요.
가만히 있어줘.
오, 띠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러전 들어오실? 오케이. 니키랑 키아라랑 니네 둘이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린 띠아 미러전 간다.
같이
아, 잠깐만요. 나 스킬 잘못 찍음. 이거 무조건 W 2렙 찍어야 되는데. <laughs>
노란색
됐고.
떨어진 거지?
안녕하세요. 어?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녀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건 고마워해야겠는데?
모래 위에 그림을 그리면 금방 지워져. 잠깐만.
일부러 비껴주고. 너 죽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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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이 다 보여.
거기 날라오겠지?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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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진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침묵 맞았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침묵 맞추면 이기는 거예요. 근데 뭐 니키가 띠아 카운터다 이런 말 많잖아요. 근데 사실이에요. W를 못 맞추는 니키들이 많아서.
정말 미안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도와줘.
어잉? 이건 빼야겠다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쉽네.
누군가
잠깐만, 나 콤보 잘못 썼어.
지정되었습니다.
색으로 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laughs> 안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아. 시금치를 썼어야 됐었는데. 침묵 써서 뭐해. 안녕히 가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못 이기지 임마. 와, 덧 봐라 이 녀석.
산다는 게
야무지게 준비해놨네. 칼 5개? 이거 만들지 말고 칼 5개로 더블 기요틴 후반에 복수하면 되겠는데?
잠깐만. 내 분수를 소개할게.
어이. <laughs>
마술 시작!
<laughs> 변이 늑대 삭제 마술? 아니, 좀 놀라셨겠는데요?
뭐라고 했는데
자, 떡기 하나 깔고요.
위급한 행동을 하는 것 같아.
어차피 떡기 많아서 깔아도 돼. 우리 늑대가 준 운석으로 생나 딱 해서 포코 딱 해서 뭐를 갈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포코 2개.
잡아볼까? 시간이 있어.
살짝 빼주고.
될지도 몰라.
아, 지금 들어가주는 게 제일 좋은데.
이 색으로 하자. 너무 아파.
어?
어쩌라고.
잘 가시고요. 갓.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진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 위클 먹는다. 일단 달려. 아, 근데 비앙카 속도가 은근 빨라가지고. 근데 저거 혈팩만 먹어도 괜찮거든? 어여.
느껴보거라. 색으로 하자.
오, 그래! 좋은 선택이야, 비앙카야! 버프는 너 가져. 혈팩은 내가 먹을게. 터럭손이요? 터럭손이 아니라 드롭손 아님? 꿀팁.
너무 어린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도와줘.
무빙. 가. 넌 이미 죽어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는 건 무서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터럭손?
우와, 진짜 보이잖아.
리모마? 근데 리모마는 원딜이 좀 많네. 터럭손 한번 써볼까요? 일단 이건 성수. 아, 성수가 아니라 이건 다려먹고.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아이솔 너 더짝 진짜 많이 했을 것 같다. 템이 하나도 안 나왔네.
그치?
가져와!
고마워.
무빙으로 피해주고.
이 색으로 하자.
덧 열어!
사망했습니다.
어?
그만 공격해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넌 20살이 될 때까지 뭐라고 산 거니?
이 색.
뭐야 이거 터럭손 나무까지 하나로 가는 거네?
그림 도구를 쓰고 싶은데.
엄청 쉽다. 그래서 안 좋은 건가? 어쩐지 포코치고 안 좋다 했어.
우와.
연쇄의 시작.
가만히 있어줘.
오.
색을 바꿔볼까?
연쇄의 시작.
색으로 하자.
갓.
컷! 아, 안 돼! 안 돼! 이 씹혔어! 아!
누군가가 연쇄.
와, 이건 진짜 타이밍 너무, 너무 야무졌다. 야, 이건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나보고. 아, 그래도 점수 올랐다. 다행이다. 이 터럭손 때문이야. 어? 이 저주받은 손같이 생긴 이 터럭손. 하이에나 당해서 죽는 저주.